심심해? 응? 응. 심심해? 사랑아, 쟤네한테 왔어요. 응? 누나한테 왔어요. 엄마가 나가서 깎아서 올까, 깎아? 응? 깎아서 올까? 응? 사랑! 사랑! 응? <laughs> 야. 참. 웃겨, 정말. 웃겨, 정말. 좀 보자. 그렇게 열심히 찌를 때 있나, 응? 그러니까 기침하지. 이 녀석이? 응? 응? 뭘 볼까요? 요즘에 강아지들을 보는 티비도 있다는데. 사랑아, 친구들 볼래, 친구들? 응? 응? 까까 사올까, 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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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화났어? 왜? 왜 갑자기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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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왜? <laughs> 완전 멍청하게 생겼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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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기요, 아저씨, 아줌마, 아저씨, 아줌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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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사랑, 기다려. 왜? 사랑! 기다려, 안 돼. 너 밖에 보고 싶어? 조용, 조용.
조용. 사랑. 사랑. 누나야, 누나. 누나 그림자. 사랑. 사랑. 사랑 배고파? 밥 먹을 거야? 깎아 먹을 거야? 무서워? 밖에 누가 있어? 저 누나 그림자 같은데? 누나 그림자야, 그거. 사랑. 사랑. 왜 이래? 저거 닫아줄까, 사랑아? 창문 닫아줘? 사랑. 이거 닫아줘? 누나 그림자인데. 됐지? 아무것도 안 보이지? 됐지? 거기 귀신 있어? 뭐가 있어? 오! 너 때문에 내가 더 무섭다, 야. 응? 네가 짖어서 내가 더 놀랐어, 임마. 사랑아, 사랑아, 사랑, 거기 뭐 있어? 사랑! 거기 뭐 있냐고. 누나 무섭게 왜 그래? 진짜 웃겨, 너. 거기 뭐 있어? 확인도 못하겠잖아, 너 때문에 무서워가지고. 저는 이제 나가야 돼서 밖에서 소리가 조금이라도 들리면 얘가 예민해져서 짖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티비를 켜놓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분명히 그냥 두고 가면 짖을 것 같은데 너무 걱정이에요. 사랑아, 사랑아, 사랑. 응? 너 짖을 거야? 응, 이거 깎아서 올게, 깎아. 저 켜놓고 갈게. 안 돼. 기다려. 기다려. 깎아서 올게. 오빠, 얘 봐.
이놈의 새끼! 누나가 응? 네 똥 닦고 다녀야겠어. 응? 어디 잘했다고 이를 이렇게 드러내나 이놈의 새끼. 응? 빨리 come back home! 집에 가! 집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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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들어가! 들어가! 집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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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안 들어갔잖아. 들어가! 응? 누가 응가 바닥에 싸래? 응?
고, 고, 쭉 해줘야지, 이렇게. 쭉 간지러운데 너가 목구멍에다 이렇게 긁어주는 거야. 얼마나 시원해. 응? 상자? 이렇게 목구멍에다 긁어주잖아. 하지 말고.
뒷다리 뭐야?
응?
섹시해.
이렇게 어, 쭉쭉쭉 시원하지? 아주 시원하네. 음. 가만히 핥아. 가만히 핥으라고.
야, 야, 그거 깜짝아. 야, 야, 어, 야. 아이고. 들어가. 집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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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기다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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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laughs> 그냥 먹어.
미안해.
응.
그런 거 주면 안 되는데.
그냥 먹는데? 기다려, 셰프. 밥 줬지, 저녁을?
음, 아니.
안 뺏어 먹어. 안 돼. 안 돼! 들어오면 안 돼. 나가. 나가. 안 돼.